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천보입니다. 이 천보 같은 경우는 금일 이차전지 관련된 시장이 워낙에 흐름이 좋다 보니까 같이 따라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육 점 이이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의 좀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천보 같은 경우는요, 지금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차전지에서도 특히 전해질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근데 이 천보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뿐만 아니라 이 알이백 관련된 이제 모멘텀까지 계속해서 더해지면서 주가가 더욱더 치고 올릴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워낙에 이차전지 관련된 이슈들이 부각이 되다 보니까 그 흐름에 올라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모두 다 아시겠지만 미국의 미국향 호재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에코브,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 발표에서 이차전지 섹터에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발견이 되면서 같이 좀 수급이 쏠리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대체 이차전지 이 흐름 그대로 갈 건지 아니면 단기적으로만 그냥 살짝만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더 좀 침체가 될 건지 궁금해하실 텐데, 일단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 흐름 그대로 이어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이 흐름을 좀 즐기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천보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천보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천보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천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딱 두 가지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이 자료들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너무 너무나도 많이 들어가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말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였다라는 걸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 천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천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